목포 참조기입니다. 목포 참조기 중에서 가장 선도가 좋은 참조기는 바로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. 조림이나 튀겨 드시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거 아시죠? 바로 배에서 막 담기 때문에 정말 선도 하나만큼은 바라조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바라파조기입니다. 유자망 조기배에서 잡은 거고요. 바라파조기하고 바라조기하고 다른 겁니다. 바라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파조기는 금액이 좀 더 저렴한 편에 속하고요. 그리고 140미 파조기 유자망배입니다. 사이즈는 21cm 전후로 들어가고요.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파조기는요, 이렇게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금액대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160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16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. 사이즈는 20cm 전후입니다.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이즈는 20cm 전후고요. 정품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120미 참조기 정품입니다. 제수용 참조기나 좀 큼직한 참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120미 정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22cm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. 오늘 120미 정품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사이즈는 22cm다 보니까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. 120미 참조기, 좀 큼직한 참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정품 122, 두 번째로 큰 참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병어도 가격대가 정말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. 추석 때보다 병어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. 병어 원하신 분들 많잖아요. 오늘은 30미 병어를 갖고 왔습니다. 안강망배에서